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제가 저번에 폴리 무선 헤드셋을 리뷰했었죠. 이번에는 폴리 노이즈 cancelling 무선 이어폰도 가져왔습니다. 모델은 폴리 보이저 프리 60이고요. 오늘 리뷰하는 최상위 모델은 케이스에도 터치 화면이 달려있네요. 그래서 스마트폰 없이도 이어폰 기능을 케이스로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컨셉이 상당히 재밌는 이어폰이죠. 어떤 제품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용도에 특화된 프로페셔널 이어폰이고요. 통화나 화상회의 용도로 가장 중요한 통화 품질에 특히 신경을 썼습니다. 생긴 것만 봐도 통화가 잘 될 것처럼 생겼죠. 실제로 마이크를 유닛당 3개씩 빵빵하게 탑재했습니다. 오늘은 실제 통화 품질부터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폴리 보이저 프리 60은 마이크를 유닛당 3개씩 빵빵하게 탑재했습니다. 프로페셔널 이어폰을 표방하는 제품답게 통화 품질이 상당히 좋네요. 주변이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소음을 잘 억제하면서 목소리가 크게 잘 들립니다. 그래서 통화나 화상회의 같은 업무용으로 쓰기에 확실히 좋은 이어폰이네요.
비즈니스 이어폰으로서 또 하나 큰 특징은 스마트 케이스입니다. 최상위 모델은 케이스에 터치 화면을 탑재했고요. 실제로 써보면 케이스도 이어폰의 일부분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연결 방법은 PC에 연결해서 쓰기 좋게 전용 USB 동글을 제공하는데요. 다른 제품들은 동글로 연결하면 스마트폰 앱하고 연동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PC에 동글을 연결해서 쓸 때도 케이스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죠. 심지어는 PC 전용 앱도 또 따로 있습니다. 케이스가 지원하는 기능은 상당히 다채롭네요. 기본적인 볼륨 조절이나 재생 컨트롤도 되고요. 블루투스 페어링과 연결 관리도 케이스를 통해서 아주 쉽게 가능합니다. 소음 제어 모드도 케이스를 통해서 쉽게 조절 가능하죠. 그래서 케이스를 옆에 두고 쓰면 본체 버튼을 조작할 일이 없네요. 케이스 화면을 보면서 컨트롤하는 게 훨씬 기능도 많고 쓰기도 편하죠. 이렇게 기능이 많은 이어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쓰기에 특히 좋습니다. 케이스의 부가적인 편의성도 상당히 좋은데요. 일단 USB 동글이 케이스 내부에 같이 수납이 됩니다. 동글이 작아서 케이스 안에 쏙 들어가네요. 그리고 전용 아날로그 케이블을 연결하면 케이스 자체가 블루투스 송신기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는 비행기 탈 때 좌석에 연결해서 쓰라고 제공하는 기능이고요. 무선 오디오 기능이 없는 TV나 게임기 등에 연결해서 쓸 수도 있죠. 동글이나 케이스 없이도 이어폰 단독으로 블루투스 연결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동글과 블루투스를 포함해서 두 대를 동시에 연결하는 multipoint 기능도 지원합니다. PC에서 회의하다가 스마트폰으로 통화가 걸려오면 이어폰을 귀에서 안 빼고 바로 받을 수 있죠. 이런 multipoint 기능은 업무용으로 쓸 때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배터리 연속 사용시간 스펙은 noise cancelling을 켠 상태로도 8시간이나 되고요. 통화도 연속으로 5.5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하루 정도는 업무 시간 동안 충분히 쓸만하죠. 케이스를 포함한 최대 사용시간도 24시간으로 충분하고요. 케이스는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편의성이 좋습니다. 케이스 화면을 통해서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상당히 편하네요. 비즈니스 이어폰으로서 또 중요한 점은 착용감이겠죠. 전용 이어팁이 납작한 접시 모양인데요. 이어폰이 얕게 착용돼서 오래 착용하고 있어도 확실히 덜 불편합니다.
대신에 착용이 얕은 만큼 고정력은 약한 편이네요. 가볍게 걷거나 움직이면서 쓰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요. 몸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할 때 쓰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참고로 ear tip은 플라스틱 가이드로 고정되는 전용 설계고요. 다른 사제 ear tip으로 교체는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이제 성능 측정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코덱은 동글 전용인 LC3 코덱까지 포함해서 총 4가지나 지원하고요. 무선 delay는 0.3초 이하로 준수한 편입니다. 참고로 동글이나 케이스 송신기 모드로 연결하면 스마트폰의 동영상 delay 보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바일 환경에서 영상을 볼 때는 일반 블루투스로 연결하세요. 무선 신호 강도는 무선 헤드폰 수준으로 상당히 강하네요. 비즈니스 이어폰으로서 끊김을 최소화하도록 확실히 신경을 썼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저번에 리뷰했던 폴리 헤드셋과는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좋습니다. 특히 저음 대역 차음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주파수 그래프로 보면 초저음까지 상당히 잘 차단하는 특성이 보입니다. 이렇게 초저음을 잘 차단하면 웅웅대는 엔진 소리나 쿵쿵 올라오는 발소리를 잘 잡아주죠. 중음 대역에서는 차음성이 좀 떨어져서 생활소음 차단력은 상대적으로 약한데요. 그걸 감안해도 전체적인 차음 성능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덕분에 시끄러운 데서 쓰기에도 좋네요. noise cancelling은 적응형 설정도 지원하고요. 적응형 상태일 때는 주변 소음에 맞춰서 자동으로 노캔 강도를 조절해줍니다. 스탠다드로 설정하면 항상 최대 강도로 차음해주네요. 주변 소리는 목소리 강조 모드가 추가로 있고요. 환경 모드도 기본적으로는 목소리를 강조해주는 편입니다. 주변 소리는 어떤 설정이든 소리가 좀 어둡게 들려서 성능이 좋지는 않네요. 바람 소리에 관련해서는 모든 마이크에 wind deflector를 적용했고요. 주변 소리 모드에서 바람 소리 억제력은 꽤 괜찮습니다. 다만 noise cancelling 모드에서는 저음 차음성이 강한 역효과가 좀 있네요. 참고로 바람 소리는 펌웨어 업데이트로 Wind Smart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으로 또 noise cancelling 성능이 좋은 대신에 white noise가 좀 있네요. 소음 제어 기능을 끈 상태에서도 노이즈가 약간 들립니다. 노이즈에 관련해서도 펌웨어 업데이트로 개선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금부터 실제 소음 제어 성능을 측정 장비로 녹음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F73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8.
이제 사운드에 대해 살펴보죠. 소리 출력에는 10mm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합니다. 요즘 무선 이어폰 치고는 구경이 꽤 크죠. 드라이버 구경이 클수록 저음 출력에 유리합니다. 사운드 튜닝은 제가 지금까지 봤던 어떤 이어폰들보다도 흥미롭네요. 초저음이 이렇게까지 강조된 이어폰은 처음 봅니다. 하만 타겟 보정으로 봐도 초저음이 빠꾸 없이 그냥 쭉 올라가죠. noise cancelling에서 초저음 차단력이 좋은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귀로 들어보지 않고 그래프만 보면 저음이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죠. 실제로 들어보면 의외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저음의 양감을 결정하는 지점은 100Hz 부근인데요. 100Hz 근처 에너지가 하만 타겟 기준으로 중고음보다 오히려 5dB 정도 낮죠. 그래서 저음이 엄청나게 묵직한데 소리가 밝은 것 같은 아주 신기한 소리가 나옵니다. 스피커로 비유하면 엄청나게 큰 서브우퍼가 있는 느낌이네요. 헤드폰도 아니고 이어폰에서 이렇게 묵직한 초저음은 진짜 처음 느껴봅니다. 초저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보고 사도 될 것 같네요. 중음 대역 에너지를 전체적으로 낮춰놓은 튜닝은 목소리를 선명하게 강조해줍니다. 소음을 잘 차단하려고 초저음을 올린 것처럼 목소리를 강조하려고 중고음을 올린 의도가 보이네요. 소리의 정확도보다 실용성을 추구하는 점에서도 비즈니스 이어폰의 성격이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소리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V자인데 별로 자극적이지 않은 점도 신기하네요. 자세히 보면 중고음부터 고음까지 피크가 없이 안정적으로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이상적인 V자 사운드를 구현한 이어폰이 아닐까 싶은 생각까지 드네요. 다만 초저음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노래를 연속해서 오래 듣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통화할 때는 중음 위로 목소리만 들으니까 업무용으로는 별 문제 없죠. 이퀄라이저는 폴리렌즈 앱에서 세 가지 preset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이어폰 자체의 저음이 센데 기본 설정이 베이스 preset이네요. 그래서 저음이 과하다 싶은 분들은 flat으로 바꿔 쓰시면 되고요. flat보다 고음을 더 밝게 올려주는 bright 세팅도 있습니다. 셋 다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소리가 나와서 취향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소음 제어 모드에 따른 소리 차이를 보면 각 모드별로 세부적인 튜닝 흔적들이 보이는데요. 체감적으로는 소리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범위 이내입니다. 이어팁은 구경을 작게 쓸수록 체감적으로 고음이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긴 한데요. 사실 이어폰 자체의 소리가 워낙 개성적이라서 이어팁에 따른 소리 차이는 체감적으로 미미합니다. 고조파 외율은 대구경 드라이버를 쓰는 장점이 확실히 보이네요. 어떤 소음 제어 모드에서도 0.1% 밑으로 왜곡이 아예 느껴지지 않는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최대 출력은 다른 무선 이어폰들의 평균적인 수준보다는 좀 낮은 편이네요. 강력한 초저음을 깨짐없이 출력하려다 보니까 최대 출력을 좀 제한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EQ preset에 따른 실제 소리를 측정 장비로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Back in the cipher, I light it up, then I write it up, relax, release my mind. Back to back, too much running and gunning, even though it was infinite, we had no time. Now I'm 27, on another path, and I'm sorry, sweet love, couldn't make it last. You influence me, and I influence you. I know I'll never meet anyone exquisite like you.
My love is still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ve fallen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On and on.
지금까지 폴리 보이저 프리 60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 제품은 세부 모델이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이 중에 최상위 모델은 60 플러스 UC 모델만 스마트 터치 스크린 케이스가 제공되고요. UC가 붙은 상위 두 모델은 전용 USB 동글을 제공합니다. 일반 모델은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쓰면 되죠. 구성에 따라 가격도 꽤 차이 나니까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케이스가 없어도 폴리 렌즈 앱으로 기능 조작이 가능한데요. 직접 써보니까 스마트 케이스가 있고 없고는 편의성 차이가 체감적으로 진짜 크네요. 기능이 많은 이어폰을 다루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가격 차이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지실 겁니다. 업무용 이어폰답게 기본적으로는 통화나 화상회의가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사용 목적에 맞춰서 선택과 집중을 확실히 한 컨셉이 상당히 인상적인 이어폰이네요. 소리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초저음 하나만 보고 한번 써봐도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로 묵직한 저음은 다른 이어폰에서는 느껴보기 어렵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저음이 이 정도로 강하면 소리가 답답해야 정상인데요. 소리 튜닝도 묘하게 잘 되어 있어서 안 답답한 게 참 신기한 이어폰입니다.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